이번 주 ACTS 청년부 광고 내용입니다. 찬양과 예배 그리고 청년 세대의 부흥을 꿈꾸며 케이리스 Worship은 매주 토요일 세리토스에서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케이리스 공식 페이스북 및 인스타그램 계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칠 년도 하반기부터 시작된 제자학교 첫 학기가 이월 중순에 마무리되게 되고 이월 이십이일부터 육 주간 제자학교 특별 코스로 담임 목사님이 인도하시는 복음학교가 개강됩니다. 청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 중보기도 모임과 큐티 모임이 이어집니다. 신앙의 기본인 기도와 말씀의 기반을 다지길 원하시는 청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ACTS 공동체를 섬기기를 원하는 지체를 찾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ACTS 사역에 참여를 원하시는 청년들은 셀리더들을 통해 몸과 마음으로 섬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월 이십사일 토요일 ACTS 두드림 봉사가 엘에이 푸드뱅크에서 있습니다. 오전 일곱 시 반까지 교회로 모여주시기 바라오며 복장은 편안한 옷과 운동화입니다. 미리 sign up을 해야 하는 관계로 희망하시는 분은 각 셀리더나 배창현 형제에게 신청 부탁드립니다. ACTS 청년부 모임 안내입니다. 다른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Son of God, Son of Man, born that we may have life. You were born.